오늘 마지막 영상이에요, 형님들. 일단 원정러쉬는 미국 형, 아, 마국 형님이시고, 자, 일단은 우리 형님의 사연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똘끼님 안녕, 똘끼 형님 안녕하세요. 저는 거창한 사연도 없고 재밌게 글 쓰는 재주도 없어 짧게 적습니다. 길어요, 이 정도도. 형님 얼굴 공개 안 하고 방송하시던 시절과, 내가 얼굴을 공개 안 하고 방송하는 거는 벗당 막피 때부터. 자, 영웅 못 뽑아도 상관없습니다. 이런 멘트 좋아요. 부담을 줄여주잖아. 이런 사람은 가져갑니다. 자, 컬렉용 구사올 띄우기, 최상급 뽑기백 세 개 개봉, 변신 모두 합세, 합성, 일반은 빼고, 예, 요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컬렉용 굴사올 띄우기. 아, 몇 개야? 자, 열여섯, 열여덟. 왜 이렇게 많이 만드셨어? 날 뭘로 보고. 난 솔직히 좀 이건 좀 섭섭하다, 형. 나는 구검 띄울 때 고급 각인은 열다섯 자루 이상 안 써. 이건 날 무시하는 행위잖아, 이건. 좀 섭섭하네. 내 방송 오래 봤다면서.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만 세팅하지. 형 굉장히 섭섭하네. 불안했다는 거 아니야, 내가. 이거는 좀 자존심이 좀 상한데, 저예요. 이거는 좀 섭섭한 부분이에요. 날라가도 난 안 쫄아, 이런 거. 이런 거 받을 때 쫄지는 않지 뭐. 예, 열여덟 개는 근데 너무 많았다, 솔직히. 섭섭하게. 열여덟 개는 약간 섭섭해, 내가 지금. 많이 섭섭해. 열여덟 개면 칠이 다섯 개, 팔이 두 개, 구가 하나. 긴장도 안 해, 이런 거. 팔이 하나 남을 것 같아서 좀 짜증나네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왜 이렇게 많이 만드셨어? 나는 구검 띄울 때 고급 각인은 열다섯 자루 이상 안 써. 이거는 좀 섭섭한 부분이에요. 날라가도 난 안 쫄아, 이런 거. 이런 거 받을 때 쫄지는 않지 뭐. 쉽게 손이 안 가네. 왜 하나가 떴을까? 담배가 쓰다. 써. 싸늘했어. 미안해. 핫뚜. 하이라이트는 이거죠. 영웅 안 나와도 된다 그랬지. 그런 좋은 마음가짐. 내 스타일 알지? 그런 사람들한테는가 영웅 안 나와도 된대. 죽고 싶네. 파란색 옆에 뭐야?
이종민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영웅 안 나와도 돼.
배철수.
영웅이 안 나와도 된대. 희귀 두 개면 스타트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.
윌리건님 후원 천 원 감사합니다.
너니?
안 나와도 된다 그래서 안 나왔나? 이게? 대체로 내가 느껴본 결과,
윌리건님 후원 천 원 감사합니다.
이거 왜 이래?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아, 뭐야? 어? 여기서 주려고. 오케이. 줄 만큼 줬어. 줄 만큼 줬어. 미끼 줄 만큼 줬어. 난 줄 만큼 줬어. 이거는 떠요. 이거는 자신 있어. 쫄지 마. 이 정도 안 쳤는데 이건 뜨겠지. 이 정도 안 떴는데 이건 뜨지.
이종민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응 본덕질.
어? 왜? 난 뭐라도 올려. 무과금은 없어, 나한테 걸리면. 오케이. 뭐라도 올렸어. 잘 생각해라. 저 형님이 나중에 누구한테 전투를 할 때 그 오 피베르, 칠 피베르 하는 상황이 나와요. 그때 누구 생각나겠어? 아, 성태가 올려준 피똥, 때, 피똥 때문에 나는 오늘 복구비를 아꼈구나. 그런 날이 온다니까? 형들. 내 생각 많이 날걸?
지랄하고 자빠졌네.
자, 영웅 못 뽑아도 상관없습니다. 이런 멘트 좋아요. 안 나와도 된다 그래서 안 나왔나? 이게?